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우크라이나 최대 격전지인 동부 바흐무트를 둘러싸고 팔 개월이 넘도록 공방전이 이어지고 있죠. 자, 이런 가운데 이 러시아군이 사실상 점령을 했고 우크라이나군이 철수했다라고 이 러시아군이 주장한 바 있는데, 이건 사실이 아니고요. 오히려 이 바흐무트 전투로 인해 가지고 러시아가 몰락의 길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주목됩니다. 이 러시아의 용병기업인 바그너 그룹의 수장 에브게니 프리고진은 지난 삼 일, 앞으로 전부 현지 시간입니다. 이 바그너 그룹이 바흐무트를 사실상 포위했다 그러면서 이 우크라이나군에게는 단 하나의 도로만 남아있다라고 밝힌 바 있죠. 그러면서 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병력 철수를 지시하라고 요구했었습니다. 물론 이 바흐무트 전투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상당히 어려운 처지에 놓인 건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이 러시아군 역시 바흐무트 전투에서 엄청난 손실을 겪고 있고, 이로 인해서 이 러시아 군부 내 갈등도 폭발하고 있어서 앞으로 이 바흐무트 전투의 결과에 따라서 러시아군 전체가 요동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 우크라이나 동부 바흐무트는 실로 지옥의 격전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로이터 통신은 오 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이날 연설에서 참모진으로부터 전날 리만과 바흐무트 등지에서 백삼십 건 넘는 이런 러시아 측의 공격을 막아냈다는 보고를 받았다. 그러면서 이 적이 계속 바흐무트 포위를 시도하고 있어서 고통스럽고 어렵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도네츠크주하고 루한스크주를 포함하는 돈바스 지역은 최근에 몇 주간 가장 피비린내 나는 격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전략적 요충지로 꼽히는 바흐무트는 지난해 가을부터 이 고전해왔던 러시아가 전세를 반전시킬 상징적인 승리로 삼기 위해서 인해 전술을 펼치면서 양쪽에서 수천 명의 사상자가 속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전황에 대해서 미국의 싱크탱크인 전쟁연구소는 러시아의 진격이 느리고 점진적이라 그러면서 러시아가 바흐무트를 조만간 완전히 포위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사실 이 러시아군은 이 바흐무트 전투에 우크라이나 전쟁의 모든 것이 걸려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바그너 그룹의 수장 에브게니 프리고진은 자신의 부대가 바흐무트에서 퇴각을 하게 되면 전체 전선이 러시아 국경, 심지어 그보다 더 멀리까지 무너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삼월 말까지 이 동부 돈바스 지역을 완전히 점령하라, 그런 지시를 내렸는데, 그런 명령이에게 첫 단추가 바로 바흐무트를 무조건 탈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바흐무트를 점령하게 되면 나머지 돈바스 장악의 발판이 마련될 수가 있겠지요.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 이 러시아군이 바흐무트를 완전히 우크라이나 손에 넘겨주게 된다면 마치 도미노처럼 동부 돈바스의 러시아 점령 지역 모두를 이 우크라이나군에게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군은 최정예 바그너 용병을 투입했고 이곳에 또한 지난해 구월에 징집된 병사들을 집중적으로 투입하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군 입장에서는 사실 바흐무트 지역에 수많은 희생을 해가면서 반드시 지켜야 될 지역은 아닙니다. 리처드 데넛 전 영국 육군 참모총장은 오일 영국 스카이 뉴스하고의 인터뷰에서 바흐무트가 우크라이나에 전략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가 더 방어 가능한 전선으로 후퇴해서 그곳에서 싸움을 이어가는 것이 이치에 완전히 맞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도 아닌데 그것을 방어하느라고 많은 희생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본 거죠. 그러면서도 데넛 전 참모총장은 바흐무트가 많은 러시아인들의 목숨을 빼앗는 모루, 그러니까 대장간의 쇠 받침대 같은 걸 모루라 그러죠. 이 모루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그 목적은 이미 이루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바흐무트에서 러시아군의 병력 손실이 우크라이나군의 다섯 배에 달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북대서양조약기구, 그러니까 나토 정보부는 바흐무트를 방어하다가 사망한 우크라이나군은 한 명당 러시아군인 최소 다섯 명이 사망한 것으로 주장하고 있다라고 씨엔엔이 육 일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바흐무트를 방문한 우크라이나 최고사령관인 올렉산드르 시르스키 육군사령관은 우리 방어군은 도시를 점령하려는 적에게 상당한 손실을 입혔고 많은 수의 차량을 파괴했다 그러면서 바그너 최고 돌격부대가 투입되도록 하고 적의 공격 잠재력을 약화시켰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다소 무리한 방어임에도 불구하고 이 우크라이나는 최종적으로 바흐무트 사수를 결정하게 된 겁니다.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결정하게 된 배경에는 러시아군의 전력이 많이 약화되고 있고 더 이상 공격을 할 능력 자체가 소실되고 있다라고 판단해서 그런 거죠. 씨엔엔 육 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날 군 참모부 정례회의에서 바흐무트 전황에 대해 논의한 다음에 밤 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바흐무트의 방어를 강화라고 군에 주문했다 그러면서 총사령관에게 바흐무트를 도울 적절한 병력을 마련해달라고 요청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내에 어떤 영토도 포기할 수 없다 그러면서 우리 병사들의 영웅심과 인내력이 무의미해질 참호는 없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우크라이나군이 이렇게 다시 힘을 내고 있는 배경에는 바흐무트 전투를 이끌어왔던 바그너 그룹이 러시아군 수뇌부하고의 갈등을 표출하면서 분열되고 있다는 점도 한몫을 했습니다.
영국의 더 타임스는 육 일 이 바그너 그룹의 수장 에브게니 프리고진이 이날 자신의 부대가 탄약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동부 격전지 바흐무트에서 물러설 수도 있다라고 경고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그너 그룹이 지금 바흐무트에서 퇴각한다면 전체 전선이 붕괴될 것이라 그러면서 그런 상황은 러시아 국익을 지키는 모든 군대에 좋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위협을 했습니다. 프리고진이 이렇게 바흐무트에서의 퇴각 가능성을 언급한 것은 러시아군 지휘부가 이 바그너 그룹에 대해서 무기 지원을 제대로 해주지 않는 데다가 이 우크라이나 특별 군사작전본부 출입까지 금지시키면서 이 바그너 그룹을 소외시키고 있다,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프리고진은 또 만약 우리가 퇴각한다면 우리는 패전으로 가는 중요한 발걸음을 내딛는 이들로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부대는 고위층이나 더 높은 누군가에 의해서 패배가 미리 정해진 것은 아닌지 궁금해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을 포함한 군 최고 지휘부를 협박한 셈입니다. 프리고진이 이렇게 분노를 표시하는 것은 바흐무트를 지키는 자신들에게 무기가 거의 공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영국 국방부는 오 일 트위터를 통해서 이 우크라이나 관련 정보를 공개하면서 최근 증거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에서 근접전이 증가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백병전 같은 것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러시아군이 탄약이 부족해서 포격 지원이 적은 상황에서 이 러시아 사령부가 보병이 공격 행동을 지속해야 된다고 고집하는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이어서 지난해 구월 징집된 군인들은 지난달 말 총기와 삽, 그러니까 야전삽을 말하는 겁니다. 총기와 삽만으로 무장한 채 이 우크라이나의 콘크리트 거점을 공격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러면서 삽은 백병전을 벌일 때 사용하는 야전삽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천팔백육십구 년에 디자인된 이래 거의 바뀌지 않은 엠피엘 오십이란 이름의 이 야전삽이 백병전 무기로 쓰인다는 것은 잔인하고 또 로테크, 그러니까 기술이 아주 없는 그런 로테크적인 전투를 부각시킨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육 일 러시아군이 무기 부족으로 천구백사십오 년에 제조된 구식 탱크 본체에다가 해군에 쓰는 대공포함을 얹어서 용접을 한 뒤에 전쟁에 투입하는 일까지 벌어졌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군이 막대한 전력 손실로 이미 제조된 지 육십 년 지난 고물 탱크 팔백 대까지 꺼내서 투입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무기로 우크라이나군과 제대로 싸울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는 게 텔레그래프의 보도 내용입니다. 바흐무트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유일하게 미세하게나마 승전보를 올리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선봉장이었던 바그너 그룹과 군 최고 지휘부 간의 갈등이 일어난 데다가 바그너 용병들에게 포탄을 비롯한 무기들의 지원까지 중단되면서 전세는 더 이상 이 러시아군에게 유리하지 않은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만약 바흐무트 전투에서조차 러시아군이 패배하고 물러난다면은 푸틴도 크렘린궁에서 설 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푸틴이 그렇게 큰 소리를 쳤던 특별군사작전의 명분마저 다 잃게 될 겁니다. 이런 측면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다시 바흐무트 사수를 선언하게 된 것이고, 서방으로부터 들어오는 첨단 무기들을 이 지역에 집결시키면서 대대적인 반격을 시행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바흐무트 전투의 결론은 어떻게 또 언제쯤 나오게 될까요? 여기에 푸틴의 운명도 달려 있습니다. 와이타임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